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글로브 포인트의 스토리빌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스토리빌더는 자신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명작 동화를 나만의 브이알 스토리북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창작 솔루션입니다. 이 영상을 혹시 코딩 학원이나 교습소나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께서 보고 계신다면 코딩 학원을 운영할 때 메인 컨텐츠로 코딩 관련 컨텐츠를 사용하겠지만 코딩 사실 내용이 어렵고 딱딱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때 스토리빌더를 중간중간에 활용하신다면 훨씬 더 학생들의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안에는 cardboard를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라이선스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이게 진짜 중요한 거고요. 스토리빌더와 호환되는 기기는 와콤 타블렛, 갤럭시 탭, 아이패드가 있고요. 저는 갤럭시 탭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메뉴에서 명작동화 보기 이걸 들어가면
피노키오. 이 책에는 제페토, 피노키오, 로메오.
이렇게 굉장히 높은 퀄리티로 명작 동화를 감상할 수가 있고요. 한국어와 영어까지 지원이 됩니다. 스토리북 만들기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스토리북에도 굉장히 다양한 명작 동화가 들어가 있고요. 무려 서른세 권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스토리를 선택을 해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스토리 위에 이렇게 말풍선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스티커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요. 스케치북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밑그림 위에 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컬러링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음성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내가 만든 작품을 저장할 수도 있죠. 이렇게 스토리빌더를 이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